비록 팔찌가 걸쇠가 없어졌어. 뭐래 또. 팔찌에 걸쇠가 없어졌대. 그리고 too to용법. 착용하기엔 너무 짧아. 예, 팔찌를 지금 쓸 수 없다는 거야, 한마디로. Charms, 걸려있는 거. 정교한 gold link, 금으로 되어 있는 연결고리로, 정교한 금으로 된 연결고리에 걸려 있었던 팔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아마 기념품 정도 될 거야. 기념품. 그치? 팔찌 고리에 이렇게 뭘 하나씩 걸어 놓은 걸 거야. 이렇게 얘 금으로 된 거야. 이것은 중요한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어. 무엇에 대해서. 팔찌는 실제로 못 써. 근데 여기 걸려 있었던 이것들이 뭘 얘기해 주냐고. 이걸 charm이라고 하는 거야. 이 걸려 있었던 얘네들을. 한 커플이 개인적인 방법을 만들어냈대. 그들의 참여를 기념하는 거야. 우주 임무. 커플 있지. <laughs> 커플이 있었는데 우주 비행을 하는 임무에 참여했고 그걸 기념하는 방법을 만들었대. 천구백육십 년대 초에 포스터랑 남편이었던 로버트는, 토니 포스터와 그녀의 남편이었던 로버트 엘은 밥 포스터인가 봐. 엔지니어였대. 일하고 있었대. Aviation 항공사, 우주, 우주항공. 도급업체였대. 만드는 거. 나사의 Mercury Gemini Space Capsule, 그냥 이름이야. 이 우주선을 만드는 도급업체인 여기에서 일했대. 이 두 사람이 바로 뭐를 갖고 있었대? 전통을 갖고 있었다. 기념하고자 하는 방식이 전통이었겠지? 그럼 밥이야. 밥은 누구야? 예, 남편이었던 이 밥이야. 밥. 밥이 프로젝트를 끝낼 때마다, 그럼 우주 갔던 사람은 밥만 갔다는 이야기네. 그렇지? 그는 토니, 그녀에게 여기 참 장식품을 준 거야. 장식품. 장식품. 뭐 어디에 걸 거야? 팔찌에 걸 거야. 여기에 걸 이, 이 새로운 charm을 하나씩 만들어 준 거지. 이렇게 우주를 주제로 담은 토큰. 토큰이라고 하는 게 기념품. 기념품이 중요한 전문적인 직업의 프로젝트의 끝 무렵을 축하했고 제공해줘서 선물을, 어떤 선물이냐면 보상하는 거야. Make up for, 보상하다야. Be away, 비우다. So much, 아주 자주 집을 비운 걸 보상하기 위한 선물이야. 남편이 집 비운 게 미안해서 선물 사줬다는 이야기야.
강렬한 기간의 근무 동안 그것은 인식했어. 어떻게 그녀가 기여했는지. 남편의 경력에. 애기들을 돌봐줬어. 집하고. 그렇게 해서 돌봐줘서 남편이 spend time away, 떨어져서 시간을 보내게 해줬어. 어디? 담당자로서 이렇게 됐어. 따라서 이 팔찌, 이들이 갖고 있었던 팔찌는 이야기야. 우주비행에 남자와 여자 둘 다 기여했다고. 오, 오, 몇 번? 우주여행에 기여한 사람이 남자가 아니라 남자, 여자야. 남자는 갔다 온 거고 여자는 집 보면서 남편이 갔다 오는 걸 도와줬대. 허용했대. 여자가 기여한 것도 기여했대. 또한이야, 또한. 앞에 거 위에 거 추가. 기념품은 뭘 기념하기 위한 거다? 남편의 우주 임무 완수. 그리고 그 임무 완수하기 위해서 집에서 또 다른 임무를 완수했던 부인. 그래서 우주를 다녀올 수 있었대. 돌려가기야. 어? 아니야. 돌려가기야. 우주 엔지니어에게 영향을 끼쳤던 슈퍼 틀렸지. 기념하는 거야, 지금 기념. 최첨단 우주 기술 위한 준비 아니고 우주 엔지니어에서 입증된 팔찌의 건강의 효과 틀렸고 건강. 새로운 기술에 의해서 만들어졌던 문화의 새로운 물결 아니고 사람들, 인간의 비행이 일어나도록 해줬던 사람들. 답 몇 번? 일 번. 아우, 고삼스럽다, 그치? 아주 고삼.